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백십만 당원 여러분, 지금의 국민의힘은, 지금의 국민의힘은 단 한 번도 백기를 든 적이 없습니다. 대한민국과 국민을 지키기 위한 방패를 들었을 뿐입니다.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. 무너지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법치를 지켜내겠다. 대한민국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겠다. 모든 것을 복원하고 정상국가 대한민국을 이루겠다는 이 원칙에 단 한 걸음의 후퇴도 없습니다. 우리 꼭 이깁시다. 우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합시다. 한 언론사가 국민의힘 극성 당원이 백십만에 이르렀다고 표현했습니다. 이렇게 진실은 호도됩니다. 당원 여러분, 백십만을 넘어 백오십만으로, 이백만으로 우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함께 증명합시다. 당원의 힘으로, 국민의 힘으로 대한민국 꼭 지킵시다.